울주군 상북면 천리 철구소 계곡 입구입니다. 용주사 쪽으로 올라갑니다. 자, 철구소입니다. 철구소. 고도 삼백사십오 미터. 철구소 용주사입니다. 좋다. 계곡 옆으로 계속 올라갑니다. 계곡 물소리 들으며 계속 올라갑니다. 내원암 계곡 같다. 고도 사백육십 미터 지점입니다. 사유지임으로 입출을 금지함, 취사금지, 주암마을입니다. 주차장도 있네. 매점도 있고. 배내골 주암주차장 삼천 원. 매점, 주암마을 매점입니다. 영남알프스 재약산 가는 길이가, 자, 재약산 올라가는 길입니다. 천왕산 재약산 가는 길. 천왕산 육 킬로미터, 재약산 육 킬로미터. 와, 돌복숭아 나무 엄청 크네. 돌복숭아 엄청 크다. 버드나무. 야, 버드나무 오랜만에 본다. 버들피리 불던 시절이 그립다. 아, 앵두다, 앵두. 앵두나무 우물가에. 철구소 계곡 입구에서 오 점 공칠 킬로미터 올라왔습니다. 주암마을입니다. 울산시 학생교육원. 멀리 울산시 학생교육원, 울산시 학생교육원이 보이네. 고도 오백칠십 미터, 오 점 공칠 킬로미터 올랐습니다. 자, 저는 여기서 하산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하산합니다.